기호 2번 정강선이 말끔하게 해결하겠습니다. 새바람을 불어넣겠습니다. 전라북도에 새로운 금자탑을 세울 수 있도록 기꺼이 이 한몸 바치겠습니다.
당선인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예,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체육인의 위상과 자존심이 무너지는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. 정강선이 뛰겠습니다. 이제 모두 전북 체육의 발전을 위해 하나로 뭉칩시다. 저 정강선과 함께 새로운 전북 체육의 시대를 엽시다. 전북 체육 가족 여러분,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혹시 준비하신 꽃 이상으로 제36대 전라북도 체육회장 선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.